이게 다 눈알이야? 으, 징그러워. 야, 진짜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이 유닛 못 쓸 것 같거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약간 먹물칠한 문어같이 생긴 그런 느낌입니다.
Ain't nothing in this world that's stopping me. My Rari outruns your Odyssey.
안녕하세요, 허니콤입니다. 이번에 제가 갖고 온 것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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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께서 그토록 기대하고 계셨던 병맛전쟁 시뮬레이터 히든 모드입니다. 사실은 뭐 히든 모드 하나만 깐 게 아니고 다른 것들도 몇 개 깔았긴 했었는데 뭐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이번에 정말 쉬면서 지옥 같은 엄청난 숨바꼭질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힘들었었는데 정말 힘들게 빠져나왔습니다. 야, 벌써부터 보시면은 이게 벌써 막 별의별 희한한 것들이 다 나와 있는 게 볼 수가 있죠. 진짜 이거 찾느라고 와, 정말 엄청난 그 거시기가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무작정 전부 다 보기보다는 제가 궁금했던 유닛들 위주로 먼저 살펴보면서 갖고 오는 시간을 가져볼 것 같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우선 먼저 이 Gatherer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atherer. 이렇게 돌팔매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새총 비슷한 돌을 던지는 도구가 손에 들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찐이 나왔으면은 짭이 나와줘야겠죠? 자, 짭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짭. 짭 Gatherer. 자, 똑같이 스물아홉 마리씩. 자, 보시면은 퀄리티가, 예, 딱히 코멘트 하진 않겠습니다. 예, 좀 그렇네요. 반면 찐을 보시면은, 야, 벌써부터 퀄리티가 남달라. 자, 보시면 이렇게 의상부터 해가지고 무기까지 완전히 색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과연 히든 모드의 찐 Gatherer와 짭 Gatherer들의 싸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역시 시작부터 압도하고 있는 찐 Gatherer들! 돌멩이를 막 던지고 있죠. 바로 그냥 와, 짭 Gatherer들 그냥 순식간에 다 털려버렸고요. 역시 히든 모드 찐 Gatherer들은 아무도 죽지 않은 그런 압도적인 실력 차이를 보여줬던 거죠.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파이더 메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히든 유닛 팩션에 있었던 스파이더 메이지랑은 아예 그냥 느낌부터 다르거든요. 야, 손에는 이렇게 약간 스파이더맨처럼 이렇게 거미들이 달라붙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옷도 좀 더 마법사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이번에도 한번 찐과 짭의 대결 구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영상에서 봤던 모습이랑 어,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 약간 거적대기 같은 거 입고 있고요. 손에서는 약간 어둠의 기운이 뿜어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가격이랑 숫자는 완전히 똑같은 상태고요. 자, 스파이더 메이지 찐 대 짭의 대결은 어떻게 끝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시작했거든요. 야, 진짜 거미줄 쏘고 있거든요, 얘네들은. 역시 찐이 확실히 기술 퀄리티가 다르네. 어? 하지만 지금 약간 분위기가 좀 이상한 것 같거든요. 어, 이러면은 아, <laughs> 아, 짭 스파이더 메이지가 찐을 이겨버린 그런 기이한 모습이 연출되고 말았습니다. 짭 스파이더 메이지가 한 번에 여러 번의 기술을 발사하다 보니까 이번에 짭 스파이더 메이지가 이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상당히 의외의 결과였습니다. 자, 그럼 일반 peasant랑 싸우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 야, 거미줄 땅바닥에 붙으면서 그냥 옴짝달싹 못해버리는데, 와! <laughs> 야, 스파이더 메이지도 잘만 하면 사이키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야, 완전히 기술의 퀄리티부터 다른 그런 느낌입니다. 야, 이번에는 Ancient 탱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ncient 탱크. 야, 야, 지난번 영상에서 봤었던 Ancient 탱크랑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야, 보시면 세 명이 올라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방패 밀고 있는 사람 한 명, 약간 창 던지는 사람 한 명, 이렇게 활 쏘는 사람 한 명까지 해가지고 완전히 삼위일체가 돼버린 그런 모습. 어, 너무 좋습니다. 어, 심지어 방패도 더 튼튼하게 생겼어, 보면은. 오늘은 약간 찐 대 짭의 구조가 재밌는 것 같거든요. Ancient 탱크 짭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열 마리로. 야, <laughs> 굉장히 초라한 모습이죠. 아니, 얘는 제대로 일어서지 못하냐, 어떻게 이게. 야, 일어서. 엉덩이 냄새 그만 맡고 일어서 이제. 야, 넌 왜 이렇게 또 등치가 큰 애가 또 작은 애에 올라가 있니? 찐 히든 유닛에 비하면은 굉장히 뭔가 엉성해 보이는 그런 <laughs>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Ancient 탱크 찐 대 짭의 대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시작부터 투창 던지는데, 오! 야, 화력이 장난 아닌데요, Ancient 탱크? 오! 야, <laughs> 아, 역시 예상은 했지만은 아무런 활약도 하지 못하고 그냥 털려버린 짭 Ancient 탱크들. 역시 찐이 명품이었던 거죠. 레전드. 자, 그럼 이 Ancient 탱크가 일반 스파르타 군대랑 싸울 때는 어떤 느낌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반 스파르타 군대들도 깔아줬고요. 약간 크게 티는 안 나지만은 외형이 조금씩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바닐라 유닛 모드라는 걸 또 적용해봐가지고 일반 유닛들도 조금씩 달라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도 몇 개 깔아놨긴 했었는데 뭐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과연 Ancient 탱크 열 마리 대 스파르타 군대 누가 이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시작부터 수창 더 던지고 있고요. 오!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일반 스파르타 군대들도? 하지만 수창과 화살이 어, 비처럼 쏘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별로 효용은 없었다. 어, 옆구리도 방패가 있기 때문에 어, 쉽게 안 죽는 그런 모습. 와, 야, Ancient 탱크 너무 좋은데 이거? 그냥 압살을 해버렸거든요. 야, 빨간 팀은 이렇게 딱 한 마리만 죽었습니다. 야, 이번에는 한번 엔젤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젤. 엔젤 열다섯 마리. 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나비 같은 날개를 갖고 있는 것 같고요. 뭐 몸뚱아리가 불꽃으로 만들어져 있고 약간 아크릴 같은 무기를 손에 쥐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얼굴 대신에 가면만 있으니까 조금 기괴한 것 같기도 한 것 같고 <laughs> 하여튼 좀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짭 엔젤. 야, 이렇게 짭 엔젤들은 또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죠. 약간 날아다니면서 수창 던지는 그런 느낌. 자, 과연 찐 엔젤 대 짭 엔젤 누가 승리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과연? 오! 요, 뭐야 이거? 비눗방울 뭐야 이거?
자, 비눗방울들로. 오! <laughs> 아니 근데 파랑팀이 이겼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대체? 아, 분명히 가격이랑 돈이 완전히 똑같은 상태였거든요. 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이 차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대무산 유닛들 잡아야 된다고? 야, 한 대도 못 맞췄거든요. 와, 순식간에 터져나오고 있는 빨강팀들. 야, 자, 짬 유닛 왜 이렇게 강력한 거야 이거? 야, <laughs> 야, 이 차전에서도 역시나 짬 유닛이 승리해버린 기괴한 광경이 연출되고 말았습니다. 야, 이번 거 엔젤은 약간 실망인데? 샤먼 한번 볼까, 샤먼? 자, 샤먼 열두 마리. 오, 샤먼은 진짜로 그 짭 유닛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 비교를 위해서 짭 샤먼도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랑 돈이 완전히 똑같죠, 얘네들도. 자, 이 친구들이 바로 짭 샤먼들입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이 찐 샤먼들이고요. 자, 이번엔 찐 샤먼 대 짭 샤먼 누가 승리할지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 야, 뭐야 이거! 야, 해골 바가지 병사들이 엄청나게 소환됐거든요 갑자기. 오, 하지만 짭 샤먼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 이렇게 되면은 노! 야, 이거 이거 알 수가 없겠는데 이거? 해골 바가지 병사들 빨리 공격해야 되거든요 이제. 오! 야, 이거 오! 서로 한 군데 뭉쳤어요. 이게 뭐하는 짓거리죠 이게? <laughs> 평화와 화합의 장이 열렸다. <laughs> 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야, 우선은 서로 싸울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 어, 이거 한번 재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레전드. 야, 방금 거는 완전히 처음 보는 광경이었거든요. 와, 진짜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해골바가지를 소환하고 있는 빨강팀들. 하지만 다시 주술사들이 해골바가지를 변신하면서 서로 내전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요. 자, 빨강팀 이대로 돌격만 잘하면은 승산이 보이는데, 하지만은 빨강팀 주술사들 전부 다 해골바가지를 변한 상황. 오! 이거는 거의 끝난 것 같거든요? 오! 두 번째 도전에서는 짭 샤먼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가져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얘네들이 약간 necromancer skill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 사기적인 부분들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트로잔 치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뭐야? 야, 이번 거는 진짜 퀄리티가 말도 안 되게 좋은데요? 이렇게 틈새로 보면은 스파르타 병사들 여섯 명이 탑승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상대방으로는 타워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야, 타워에는 이제 나팔 부는 사람 세 명이랑 어, 공수들이 세 명씩 깔려있는 것 같고요. 야, 이렇게 커다란 구조물들이 있으니까 진짜 공성전 하는 느낌 나는 것 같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 야, 피디 보니까 그냥 갑자기 막 병사들이 나오는데? 야, 치킨 다 부셔졌고요. 요! 야, 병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요! 뭐야, 뭐야? 요! 야, 타워가 그냥 압살해버리는 것 같거든요? 야, 병사들 계속 나오는 게 이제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요! 아, 하지만은 이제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아. <laughs> 야, 뭐야 대체 이거? 자, 이번에 한번 이렇게 공성전 느낌으로 가져봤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아직까지는 천천히 진군하고 있는 스파르타 병사들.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오! 자, 그래, 돌격해, 돌격해! 스파르타야 돌격하라! <laughs> 야, 하지만은 야, 시체에 걸려갖고 잘 못 넘어가고 있는데? 야, 이렇게 우물쭈물한 사이에 계속 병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오! 드디어 타워 하나 부서졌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사, 사람들은 안 죽었고요. 저, 아니, 이걸 이렇게 스파르타 이렇게 질 수는 없어. 오, 넘어집니다, 넘어집니다. 타워가 넘어지고 있어요. <laughs> 아, 하지만 타워가 넘어진과 동시에 그냥 파란색 팀이 압살을 해버렸거든요. 야, 이거 병사들이 무한대로 나오는 게 너무 사기 같은데 이거? 자, 이번에 한번 헬리콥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콥터. 요, 야, 미쳤다. 야, 헬리콥터 퀄리티 뭔데 이거? 야, 경찰 헬리콥터인 것 같고요. 이렇게 Gatling gun이 어, 두 개가 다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심지어 조종석 내부도 구현되어 있어. 어, 대박입니다 이건. <laughs> 자, 상대방은 한번 탱크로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콥터 대 탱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탱크, 아, 위를 못 쏘거든요 탱크들이. 어, 조금 아쉬운 모습. 안돼, 이렇게 다 터지면은. <laughs> 야, 탱크도 나름 체면이 있을 텐데 헬리콥터한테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 레전드. 자, 이번에는 한번 하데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데스. 요, 멋있어 멋있어. 야, 뭔가 되게 음흉해 보이는 손이 공중에 떠다니는 것 같고요. 그냥 편안하게 의자에 앉아갖고 벌벌 떨고 있는 하데스의 모습. 무기는 이지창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짭 하데스를 깔아볼 거고요. 찐 하데스와 짭 하데스의 대결, 과연 누가 승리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의자에 앉아서 딸깍딸깍 하고 있는데, 오, 뭐야? 야, 포탑 같은 걸 소환하고 있습니다.
오! 오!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뭐야? 한 대 맞고 죽었는데요, 하데스가? 야, 기술들은 더 멋있는 걸 쓰고 있는데 어째서 이렇게 한 방에 죽어버린 거죠? <laughs> 근데 말이 안 되는데? 이건 뭔가 잘못된 걸 거야. 자, 다시 한번 이 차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럴 리가 없어. 우리 찐 하데스가 이럴 리가 없어. 자, 공격하고 있고요. 와! 단 한 방. 단 한 방에 끝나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단 한 방에. 아니, 뭐야. 짭 하데스 너무 강력한데요? 너가 그냥 찐 할래? 자, 이번에는 한번 아폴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폴로 한 세 명? 오케이, 아폴로 세 명 정도. 그리고 상대방도 짭 아폴로 세 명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찐 아폴로의 모습입니다. 어, 보시면은 와, 팔뚝이 이제 말이 안 되거든요. 팔뚝이 엄청나게 두꺼운 모습. 어, 확실히 무기도 더 퀄리티가 있게 바뀐 것 같고요. 짭 아폴로는 아, 살짝 좀 야위어 보이는 모습. 자, 과연 아폴로의 찐과 짭의 대결은 누가 승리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 뭐야? 야, 하늘에서 칼이, 요! <laughs> 에? 야, 순식간에 순식간에 짭 아폴로를 제로 만들어버린 찐 아폴로였고요. 야, 짭 아폴로도 태양 폭풍을 썼긴 했지만은 찐 아폴로가 좀 더 빨랐습니다. 자, 이번엔 이렇게 짭 게더러들 깔아서 과연 아폴로들의 스킬이 뭐가 있을지 한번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약간 똑같이 하늘에서 와, 칼이 떨어지는 스킬들. 야, 순식간에 가루가 돼버린 게더러들. 야, 아폴로 화살들이 그냥 순식간에 다 가루로 만들어버리는데? 와, 그냥 흔적만 남아버리고 모조리 사라져버린 게더러들. 그냥 소멸해버린 거죠. 존재 자체를 지워버리는 아폴로의 공격. 와, 너무 레전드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리스 신화의 마지막 유닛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바로 전쟁의 신 아레스입니다. 어, 뭔가 짭 아레스랑은 다르게 훨씬 더 위험 있는 모습, 그리고 약간 어, 무기에 스파크가 튀는 것도 어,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고요. 과연 어떤 스킬을 사용할지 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유닛은 짭 아레스입니다. 찐을 보다가 짭을 보니까 확실히 테무산 아레스가 맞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거시기 합니다. 자, 찐 아레스 대 짭 아레스 누가 승리하게 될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야, 점프해서 투창 공격. 어, 확실히 스킬 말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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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짭 아레스가 승리를 해버리는 기이한 광경이 연출돼버렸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오케이, 이 차전 이 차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다시 한번. 아, 스킬이 하나도 안 맞았고요. 찐 아레스.
오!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아니, 이번에도 짭 아리스가 승리해버린 모습. 아, 생긴 거에 비해서 상당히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실험해볼 유닛은요, 바로 찐 린슬레이어입니다. 짭에 비해서는 좀 더 전통적인 기사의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고요. 그냥 멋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짭 린슬레이어도 깔아줘봤고요. 확실히 찐을 보다가 와서 그런지 이제는 눈이 너무 높아져 버린 걸까? 좀 성이 안 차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린슬레이어 찐 대 짭의 대결 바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스킬부터가 그냥 퀄리티가 막, 어? 야, 퀄리티부터 남다른데요 이거? 불꽃 토네이도, 와, 그냥 압도적인 이펙트와 함께 찐이 승리해버린 모습. 굉장히 핑크핑크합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오딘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야, 이번에 확실히 좀 전사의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무기도 멋있어지고 방패도 커지고, 어, 상당히 간지가 나는 모습. 자, 그리고 이렇게 짭도 깔아줬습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laughs> 되게 어두비가 되어 있는 거야 이제. <laughs> 어, 되게 뭔가 좀 옹졸해 보이는 모습으로 변했거든요. 확실히 찐에 비해서는 위험이 많이 떨어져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과연 오딘, 찐과 짭의 대결 어떤 식으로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찐의 위험을 보여주나요? 야, 뭐야! 야, 창 꽂히는 게, 와, 미쳤거든요? 대박, 대박. 이게 뭐야, 대체. 하지만, 와, 방패도 커가지고 그냥 다 막아버리고, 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한 번 더 꽂아주면서, 야, 순식간에 고슴도치로 변신하는데, 그냥? 야, 뭐야, 뭐야, 뭐야? 에? 야, 뭐야? 야, 골렘 소환하는 거 뭔데, 이거 미쳤다. 야, 야, 미쳤습니다. 이거 너무 멋있다, 이거. 야, 골렘 펀치! 와, 하지만 순식간에 터졌고요. 아, 내구성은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하지만 다시 만들어지는 골렘들. 야, 퀄리티 미쳤다. 이거 뭐야, 대체. 아, 하지만 골렘들 인공지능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와, 마지막은 이렇게 고슴도치가 되어버리면서 찐 오딘의 압도적인 승리. 야, 확실히 방패가 커지니까 그냥 뭐 공격이 통하지가 않네. 자, 이번엔 오딘 아들 토르 빼먹을 수가 없겠죠. 토르. 야, 번개 떨어지는 거 뭐야? 야, 망치 퀄리티가 장난이 아닌데요, 이거? 야, 굉장히 뭔가 신기한 고대 문자들이 적혀있는 것 같고요. 근육 장난 아닙니다. 미쳤습니다, 그냥. 자, 이에 맞서는 짭토르. 네, 확실히 찐이랑 비교해봤을 때는 조금 허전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찐 토르 대 짭토르의 대결 어떤 식으로 끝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와! 야, 망치 돌리면서 그냥 후드려 패버리는데? 요!
야, 야, 압도적인 힘의 차이로 짭토르 그냥 바로 컷 내버렸고요. 야, 표정도 위험 있어. 너무 멋있다. 자, 이번에는 한번 Emperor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Emperor는 무슨 곤충 마냥 팔이 여섯 개가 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친구도 그 숨바꼭질 하는데 굉장히 힘들게 찾았던 기억이 납니다. 힘들게 찾은 만큼 과연 어떤 식으로 싸워줄지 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자, 상대방은요, 짭 Emperor를 깔아둬봤습니다. 과연 찐 Emperor 대 짭 Emperor 누가 승리하게 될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 야, 분신술 같은 걸 쓰는데요? 야, 뭔가 엄청난 무린 고수들의 싸움. 요! 끝으로 몰아붙이고 있는 찐 Emperor. 야, 칼 갈리는 소리가 미쳤다 이거. 와, 요! 아니, 나 이번에 또 새로운 반전입니다. 야, 짭 Emperor가 찐을 이겨버리는 모습. 다시 한번 이 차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번에는 누가 승리하게 될지. 자, 이 차전이거든, 이 차전. 오, 과연 어떻게 될지. 엄청난 이펙트를 보여주면서 싸우고 있는 찐 Emperor. 하지만 어, 이번에도 짭이 승리해버리는 모습. 야, 굉장히 힘들게 찾은 유닛치고는 딱히 활약을 못해주고 있는 모습. 조금 아쉬운 친구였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닛은 바로 빌리라는 유닛입니다. 어, 이 유닛 같은 경우에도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어, 각자 다른 맵을 돌아다니면서 열쇠를 네 개를 모아야 해금되는 진짜 히든 중에 히든 유닛이었습니다. 가장 힘들게 찾은 유닛인 만큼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이에 맞서는 유닛은 역시나 짭 빌리가 되겠습니다. 어, 찐에 비하면은 약간 스타워즈 코스프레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자, 과연 이번 빌리들의 대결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 뭐야 뭐야? 야! <laughs> 야, 저 초음파 공격을 쏴버리는 찐 빌리고요. 야, 스킬 미쳤다. 야, 칼에서 잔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야, 짭빌리도 열심히 싸우고 있긴 하지만은 어, 좀 압도적으로 당하는 모습이 있는 것 같고요. 야, 빌리 칼 너무 멋있는데 이거 그냥? 야, 진짜 스타워즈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뭐야 뭐야? 뭔, 뭔 기술이야 대체?
야, 폭발 미쳤다. 야, 야, 이 빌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어, 힘들게 찾은 만큼 어, 굉장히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로봇팔에서 발사되는 그 초음파 공격이 너무 사기였던 것 같아. 레전드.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닛은 바로 대망의 그 유닛 히든모드 원펀맨입니다. 과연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짭 원펀맨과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지 어, 굉장히 너무 기대가 되고요. 이렇게 짭 원펀맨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돈 차이가 <laughs> 지금 어마어마하게 벌어져 있긴 한데 과연 어떤 식으로 싸움이 될지 어, 굉장히 궁금하고요. 찐 원펀맨 대 짭 원펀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야! <laughs> 야, 진짜 한방 컷인데? 야, 짭 원펀맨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한방에 바로 죽어버렸고요. 짭 원펀맨 이 정도 깔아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싸움이 되지 않을까? 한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와, 펀치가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야, 충격파 뭐야? 와! <laughs> 야, 짭 원펀맨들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전멸해버렸거든요? 주먹이 막 분신술로 날아가는 것 같은 기름 느낌. 야, 역시 원펀맨 찐의 파워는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야, 지금 짭 원펀맨을 백 명 넘게 깔았거든요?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와, 렉 걸려! 야! 야, 주먹 충격파가 미쳤는데, 와! 뭐야! 야, 이 뭔데 이거? 보통 연속 펀치야 이거? 야, 짭 원펀맨은 역시 상대가 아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 캐릭터는 그냥 스트레스 해소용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사기적인 모습을 잘 봤고요. 자, 이번에는 한번 세라핌이라는 친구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라핌. 야, 크기가 뭐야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크기가? 야, <laughs> 야, 크기가 매우 절반만한데? 천사지만 괴물 같은 친구. 여기에 약간 창 같은 게 꽂혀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는 무슨 거대한 대공 같은 게 꽂혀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는 예측이 안 되는 상황. 토르 갖다가 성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르 서른세 마리 대 세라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번개 공격을 하지만은 아, 닿지 않았고요. 요, 뭐야? 야, 토르들 그냥 증발하고 있습니다. 와, 칼 꽂힌 자리에 토르들 완전히 사라졌고요. 예? 와, 와, 말도 안 돼. 야, 이게 과연 천사가 맞는지 의문이 드는 그런 유닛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유닛 크툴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다 눈알이야? 으, 징그러워. 야, 진짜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이 유닛 못 쓸 것 같거든요. 날개도 달려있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약간 먹물칠한 문어같이 생긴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런 크툴루와 맞서 싸울 적들은요, 바로 오딘들 열일곱 마리를 까줘봤습니다. 이 오딘들로 크툴루의 능력이 어떨지 한번 지켜볼 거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돌격해 오딘들. 자, 창만 꽂기만 한다면은, 요! 야, 골렘 소환하자마자 전멸당했고요. 요! 싸워! <laughs> 싸워야 돼! 야. <laughs> 야, 진짜 재앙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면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자, 이번 크툴루도 굉장히 압도적이고 파멸적인 느낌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 위에서 보니까 훨씬 더 처참해 보이는 모습. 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실험 원펀맨 대 크툴루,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마지막 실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폭력적인 구도가 나왔거든요. 어, 재해레벨 최소 용급에서 어, 최대 신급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법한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과연 오늘의 마지막 실험 어떤 식으로 끝날지 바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풍압으로 와 날렸는데 한 방에 쓰러져버린 쿠툴루. 오! 야, 크툴루의 눈알이 죽은 눈으로 바뀌었습니다. 야, 시체를 계속 때리고 있는 원펀맨. <laughs> 야, 크툴루도 원펀맨 앞에서는 그래도 한 방인 것 같은데? 그래도 크툴루가 시스템적으로 죽진 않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원펀맨의 판정 승리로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레전드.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히든 모드 유닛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었는데요. 지난번에 했던 히든 팩션도 굉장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진짜 모드를 경험해보니까 지금까지 해골물을 마시고 있었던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모든 유닛을 다 해보진 않았지만은 나중에 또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허니콤이었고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바이!